오, 오셨다, 오셨다.
박수!
뭐 이런 거 한번 해줘야 되는가?
회식, 회식,
아, 우리 강 팀장은 관심 있는 게 오로지, 오로지 한턱사밖에 없는 것 같은데?
회식, 회식.
아니, 축하한다는 말부터 먼저 해야죠. <laughs>
정 팀장, 우리 요즘 잘 먹고 살지 않은가요?
예, 아유, 잘 먹고 사는데 영 없이 보이네요.
예.
<laughs>
음, 상 받아왔습니다.
와,
우리가 이거 사월 달부터 이렇게 막 회의하고 해서 사월 말부터 만들기 시작했는데, 어, 하느라고 돈만 쭉 들어갔다가 처음으로 좀 돈이 나온 것 같아요. 좀 감회가 새롭네요. <laughs>
저희가 처음으로 유튜브로 돈을 벌었습니다.
귀하께서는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에서 주최한 이천이십일 년 전남농업인 정보화 경진대회 정보화 우수 미디어 크리에이터 분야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. 와!
우리가 바로 그 최우상을 받아서 상금 칠십오만 원을 받았습니다.
팍팍! 이게 이제 그 전라남도에 있는 농업인들 정보화 경진대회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정보화 우수 사례하고 우수 미디어 크리에이터, 그러니까 우리 유씨씨 부분에 되게 경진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탄 상은 이렇게 유씨씨 경진에서 최우수상을 타게 됐습니다. 네.
강 팀장님, 강 팀장님은 왜 그 갑자기 오셔가지고 친한 척해요?
네.
아, 에따 돈! <laughs>
어, 주머니 안 나가네. <laughs>
강 팀장의 우리 저기 그에 보답하기 위해서 금일봉.
네.
와.
아, 잠깐만요. 이렇게 성의 없이 주면 안 돼요. 일로 나오셔가지고, 네.
아, 저도 빼서?
네, 저도 뺐고. 자, 여기서.
아, 또 이런 것도 언제 준비하셨습니까?
그냥, 줄 때 그냥 주면 안 되고요.
<laughs>
네.
좀 더 앞으로 오세요. 네. 충성맹세를 하고 받아요. 받을 때는 허리 구십 도.
충성을 다하겠습니다.
<laughs> 아주 좋아요.
자, 우리 앞으로는 좀 더 큰 놈을 받아보자고요, 이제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
자, 팍팍으로 마무리 한번 할까요,
감사합니다.
예.
그러면은? 이번에 좀 문구를 바꿔볼까요? 음, 농부 장, 농부 장형준, 계속 가보자. 아.
아, 좋습니다.
네.
농부장형준, 계속 가보자! 팍팍!
농부장형준, 한번 해보자. 팍팍!